가지고 인사발령을 냈죠. 사실상 이거는 강등 인사를 냈는데 인사처분 효력 소송을 냈습니다.
정유미 검사장 저랑 연수원 동기예요.
아,
그 다음에 정유미 검사장은 임은정하고도 연수원 동기예요. 처음에 검사 임관하고 연수원 다니고 그랬을 때는 친하게 지냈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길이 백팔십 도 이렇게 바뀐 거죠. 인사라고 하는 것도 인사권자의 재량인데 재량도 일정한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말 한마디 했다고 해가지고 검사장을 평검사로 내려보내나? 이거는 법률의 규정 이런 걸 떠나가지고 재량을 넘어가는 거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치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치졸하죠.
망신 같지도 않은 망신을 갖다가 주려다가 오히려 역풍 불지 않을까? 뭐.
정유미 검사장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 항소, 그 대장동 항소 포기와 관련해 가지고 왜 항소를 포기를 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달라라고 하면서 고검장들, 지검장급 이상 그 검사장들이 음, 당시 노만석 만석영한테 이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어, 얘기를 했는데 이 문제를 어, 항명이라고 어, 규정을 해가지고 인사발령을 했죠. 사실상 이거는 강등 인사를 냈는데 그래서 지난번 대검 검사 인사에서 대전 고검 검사로 발령을 했습니다. 정유미 검사장을. 그래서 이 강등 처분을 받아서 정유미 검사장이 음, 사실상 인사처분 효력 소송을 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전례가 없는 이례적인 인사라고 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시간이 얼마나 있어요?
꽤 있습니다.
꽤 있어요?
네.
저기 그 다음 타자들 오셔가지고.
음, 꽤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정유미 검사장 저랑 연수원 동기예요.
아,
그 다음에 정유미 검사장은 임은정하고도 연수원 동기예요. 그러니까 임은정하고 정유미는 검사로 같이 임관해가지고 둘 다 검사로서 출세했어요. 검사는 검사장 되면 출세한 거거든요. 정유미는 창원지검장 했고 임은정은 지금 서울 동부지검장 하고 있습니다. 정유미 검사가 그 광주 출신이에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대 교육학과 나와가지고 학생운동하던 사람이에요. 처음에 엔엘로 학생운동 하다가 그러다가 조금 늦게 서울대 법대 나오지 않고 사범대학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법시험 공부해가지고 시험 붙어가지고 그래서 검사 임관해서 이렇게 쭉 잘 나갔었, 잘 나갔었는데 그런데 검사하면서는 오히려 임은정 검사장은 그 부산 출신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대구.
대구 출신인가?
네네네.
어쨌든. 근데 이제 정유미 검사장하고 임은정 검사장이 처음에 검사 임관하고 연수원 다니고 그랬을 때는 친하게 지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여학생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또 검사된 여검사들은 저희 동기에 그렇게 더 많지도 않았고 그랬으니까 처음에는 뭐 비슷하게 뭐 언니 동생 하면서 친하게 지냈을 텐데 그러다가 이제 길이 백팔십 도 이렇게 바뀐 거죠.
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검찰청법에 어떤 규정이 있냐면 검찰청법 육 조에 검사에 직급해가지고 검사는 딱 두 종류밖에 없다. 하나는 뭐냐? 검찰총장.
총장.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나머지.
음.
그러니까 뭐 대검 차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머지는 다 우리나라에 검사가 이천 몇백 명 있는데 한 명 검찰총장 한 명하고 나머지 이천 몇백 명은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요 지금 검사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 검사들.
나머지 검사들.
왜냐하면 검찰총장 없으니까. 그런데 삼십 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검찰청법 삼십 조에 고등검, 고등검찰청 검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칠 년 이상의 법조 경력이 필요하다. 그 정유미 당연히 칠 년 이상 법조 경력 있죠.
당연히 있죠.
그런데 그 앞에 뭐가 있냐면 고등검찰청 검사가 되려면은 대검 검사급 이상의 검사는 제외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정유미가 가는 거는 대전고검 검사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유미는 어떤 검사냐? 대검 검사급의 검사예요.
대검 검사급의 검사죠.
왜냐하면 이십팔 조에 어떤 규정이 있냐면 대검 검사급의 검사는 어떤 사람이냐?
음.
검찰총장. 그 다음에 누구누구 나오는데 쉽게 말하면 검사장급 이상은 다 대검 검사급이에요.
검검사급이죠. 네.
그런데 정유미를 지금 그 창원지검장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법무연수원에 있나 잘 모르겠는데 그 어쨌든 검사장급이야, 대검 검사급이에요.
법무연수원에 있었죠. 네.
그런데 대검 검사급인 사람을 고등검찰청 검사로 임용하는 것은 검찰청법 삼십 조에 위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그게 정유미 측의 그 주장이고, 그 다음에 법무부에서는 어떻게 주장을 갖다 하느냐?
주장입니다.
아니다. 옛날에 어떤 검사가 있었냐면요. 검사장 하던 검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검사가 뇌물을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뇌물을 받았는데 하도 이전에 받은 뇌물이어가지고 징계를 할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인사조치해라. 그래서 그 검사를 어떻게 했느냐? 고등검찰청 검사로 그냥 내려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사람이 아 이거는 말도 안 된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소송을 제기했었는데 그때는 법원이 그 법무부의 손을 들어줬어요. 아무리 검사장급이었다라고 하더라도 검찰청법에 검찰총장하고 검사로 구분되어 있는데 넓게 보면 검사장이나 검사나면 똑같다. 검찰총장만 아니면 똑같은 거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왔었는데 그거를 지금 여당에서는 근거로 들어가지고 정유미를 그렇게 망신줘도 괜찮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판례가 그때 뭐 그 검찰청법 이십팔 조 삼십 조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다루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을 정유미 검사장은 이번 그 뭐야 그 취소 소송과 집행정지 그 신청에서 다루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내릴지는 모르겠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인사라고 하는 것도 재량이긴 하지만 인사권자의 재량인데 재량도 일정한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검사장을 검사장 하던 사람을 저기 그냥 평검사로 전보시킨 거는 그거는 인사상의 재량의 한계에 포함되는가 안 되는가 이것도 문제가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은 뇌물 받은 사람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검사가 어떻게 뇌물을 받습니까? 뇌물 받는 놈들 잡으라고 하는 게 검사인데 어떻게 뇌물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평검사로 그렇게 좌천시켜도 이거는 괜찮다. 이게 아마 법원에 깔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뭐 이렇게 말 한마디 했다고 해가지고 검사장을 평검사로 내려보내나? 이거는 뭐 법률의 규정 이런 걸 떠나가지고 재량을 넘어가는 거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 들고요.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을 갖다 할 것인지 이제 일단 집행정지부터 이제 조만간 아마 올해 내로 결정이 나오지 않을까 그 생각은 드는데, 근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 기, 기본적인 생각은 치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치졸하죠.
왜 치졸하냐면, 아니 뭐 검사장 지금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검사장 해봤자 뭐 하냐면요, 그냥 밥만 먹고 있으면 돼요. 월급만 따박따박 받고 있으면 돼요. 뭐 월급 조금 더 많이 받겠죠. 그런데 이렇게 직급 깎인다고 해서 월급이 좀 깎이나? 직제급 같은 게 좀 깎이나? 그건 모르겠는데, 어차피 십 개월 뒤면 없어질 검찰청에서 검사장이 무슨 의미가 있고 검사가 무슨 의미가 있고 검찰총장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검찰총장도 안 뽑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법무부 장관이라고 그랬으면요, 아유 그래 떠들어라, 그냥 그 십 개월 지나가면 니네들 다 옷 벗는다, 지금 이러고 있지 않았을 것 같은데, 굳이 그런 사람을 찍어가지고 망신도 아닌 망신 같지도 않은 망신을 갖다가 주려다가 오히려 역풍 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 저는 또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지난 사 일 법무부 검찰 인사위원회에서 정유미 법무부 연수, 연구위원이었죠. 법, 어, 정유미 검사장에 대한 그 인사 안건이 올라왔어요. 근데 인사위원들이 부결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강등하는 건 아니다. 라고 반대를 해가지고 인사위원 열한 명의 과반수 찬성으로 안겨, 안건이 의결이 됐는데 이거는 할 수 없다라고 부결이 됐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법무부에서는 그대로 강등을 시켜버리는 건 도대체 무슨 용가리 통뼈냐 이거죠.
뭐 뒤끝이겠죠. 뭐. 뭐 뒤끝이 장렬한.
음.
그래가지고 그 정유미 검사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지난번에 항소포기 있었잖아요.
예.
그때 노만석 대검 차장 보고 사퇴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그 사퇴하라고 그랬다고 해가지고 대전고등검사장 검사로 강등시킨 게 그 다음 날이에요. 그러니까 정유미 검사장이 글을 올린 게 십, 아, 다음 날이 아니네. 십일월 십일에 노만석 사퇴하라고 글을 올렸는데 한 달쯤 있다가 십이월 십일일에 대전고등검찰청 검사로 강등시킨 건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오히려 뭐 이렇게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쥐도 이렇게 몰리면 뭐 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까지 하나 그런 생각 듭니다.
김웅 전 의원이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 방송에 출연을 했는데 한 일화를 하나 설, 하나 얘기를 해줬습니다.
어, 네. 네네.
김웅 의원하고 정유미 어, 검사장하고 모 한 모 여성 검사 그 장하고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당시 검찰총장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정유미 검사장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모 여성 검사가 어, 검찰총장하고 같이 술을 먹는 자리에서 그 검찰총장을 향해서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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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 오빠 뭐 이러면서 막 이렇게 앵기더래요.
음. 네네.
그래서 잘 봐달라고 본인을 그런 취지로 하더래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정유미 검사장이 총장님 딱 그러더니 얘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도저히 얘는 두고 볼 수 없다.
음.
그러더니 헤드락을 걸고 너, 나, 너 나와.
음.
그러면서 헤드락을 걸고 딱 나가면서 도저히 이런 애는 두고 볼 수 없다.
어.
그러면서 헤드락을 걸고 나가는 일화가 있었다.
어.
그렇게 도저히 공과 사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이 검사들은 두고 보지 못하는 정의로운 사람이다. 라는 일화를 설명해 주더라고요.